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시편을 읽겠습니다. 시편 제십 편. 오 여호와님, 어찌하여 멀찍이 서 계십니까? 어찌하여 곤경에 빠졌을 때에 숨어 계십니까? 악인들이 거만하여 가난한 이들을 몹시도 박해하니 악인들은 자기가 꾸민 음모에 걸려들게 하여 주십시오. 악인은 자기 혼의 욕망을 자랑하고 약탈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저주하고 멸시하기까지 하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오만한 얼굴로 여호와는 책임을 묻지 않는다 라고 하며 생각으로는 온통 하나님은 없다 라고 여깁니다. 그의 길은 항상 형통하고 주님의 심판은 너무 높아서 보이지 않으니 그가 자기의 모든 대적을 비웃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으며 영원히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리라. 그의 입에는 저주와 속임수와 억압이 가득하고 그의 혀 밑에는 해악과 죄악이 있습니다. 그는 마을 으슥한 곳에 숨어 있다가 은밀한 곳에서 죄 없는 이를 죽이며 눈으로는 불운한 이를 몰래 노립니다. 그는 덤불 속 사자처럼 몰래 숨어 가난한 이를 잡으려고 도사리고 있다가 자기 그물 안으로 가난한 이를 끌어들여 잡습니다. 그가 몸을 굽히고 웅크리니 불운한 이가 그의 폭력에 넘어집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이 잊고서 그 얼굴을 숨겼으니 이 일은 결코 안 보리라. 오 여호와님, 일어나 주십시오. 오 하나님, 손을 들어 주십시오. 가난한 이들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마음속으로 여호와는 책임을 묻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까? 주님은 보십니다. 주님은 해악과 원통을 지켜보시고 주님의 손으로 직접 갚으십니다.
불운한 이는 자기의 송사를 주님께 맡기며 주님은 여전히 고아를 돕고 계십니다. 악인과 악을 행하는 이의 팔을 부러뜨리시며 그의 사악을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아내 주십시오. 여호와는 영원 무궁히 왕이시니 민족들이 주님의 땅에서 멸망하였습니다. 오 여호와님, 주님께서 이 비천한 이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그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려 하심은 고아와 억압받는 이를 위하여 정의를 집행하시어 땅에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더 이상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시편 제십일 편. 지휘자에게 다윗. 내가 여호와께로 피하였거늘 어찌하여 그대들은 나의 혼에 이리 말하는가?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게나. 보게나 악인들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매겨 마음 올곧은 이들을 어둠 속에서 쏘려 하네. 기초가 무너졌는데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나? 여호와는 거룩한 성전에 계시며 여호와 그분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니 그분의 눈은 사람의 아들들을 주목하시며 그분의 눈꺼풀은 그들을 살피신다. 여호와는 의인을 살피시나 그분의 혼은 악인과 폭력 좋아하는 이를 미워하신다. 그분께서 비를 내리시듯 악인들 위에 올무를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뜨거운 바람이 그들 잔의 몫이 되리라. 여호와는 의로우심으로 의로운 행동을 사랑하리니 올곧은 사람은 그분의 얼굴을 뵙게 되리라. 시편 제십이 편. 지휘자에게 낮은 음으로 다윗의 시. 오 여호와님, 구원하여 주십시오. 신실한 사람은 없어지고 믿을 만한 사람들은 사람의 아들들 가운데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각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입술로 두 마음을 품고서 말합니다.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과장되게 말하는 혀를 끊어주십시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혀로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인데 누가 우리의 주인이란 말인가? 그러나 여호와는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이가 황폐하게 되고 빈곤한 이가 탄식하니 이제 내가 일어나 그를 그가 바라는 안전한 곳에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한 말씀이니 흙 도가니에서 재련되어 일곱 번 정련한 은과 같습니다. 오 여호와님, 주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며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호하여 주십시오. 악인들은 사방으로 돌아다니고 사람의 아들들 사이에는 비열한 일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시편 제십삼 편. 지휘자에게 다윗의 시. 오 여호와님, 언제까지 계속 저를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얼굴을 제게 숨기시렵니까? 언제까지 제가 고난에서 번민하며 날마다 제 마음에 슬픔을 지녀야 합니까? 언제까지 저의 원수가 제 위로 높아져야 합니까? 오 여호와 저의 하나님, 저를 생각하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제가 죽음의 잠을 자지 않도록 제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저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시며 제가 흔들릴 때에 저의 대적들이 크게 기뻐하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는 다만 주님의 자애를 신뢰하오니 저의 마음이 주님의 구원을 크게 기뻐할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노래를 하리니 이는 그분께서 나를 후대하셨기 때문이라. 시편 제십사 편. 지휘자에게 다윗.
어리석은 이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은 없다 하네. 그들은 부패하여 혐오스러운 짓을 일삼으니 선을 행하는 이 하나도 없네. 여호와는 하늘에서 사람의 아들들을 내려다보시며 통찰력을 지닌 이가 있는지 하나님을 추구하는 이가 있는지 살펴보시네. 저들 모두 빗나가 다 같이 비뚤어졌으니 선을 행하는 이 없네. 하나도 없네. 죄악을 일삼는 이 모두가 그렇게도 지식이 없단 말인가. 그들은 떡을 먹어치우듯 내 백성을 먹어치우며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구나. 그들이 거기서 큰 두려움에 빠졌으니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세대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라. 너희는 고통받는 이들의 계획을 부끄럽게 만드나 여호와는 그들의 피난처이시라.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으로부터 나오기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포로된 데서 돌아오게 하실 때에 야곱이 크게 기뻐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시편 제십삼 편 오 절. 저는 다만 주님의 자애를 신뢰하오니 저의 마음이 주님의 구원을 크게 기뻐할 것입니다.